해루질용 강력 방수 랜턴 베스트3. 베논 괴물 밝기 수중 랜턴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14,400 루멘의 밝기로 어두운 바닷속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어 해루질할 때 큰 도움이 되었어요. 방수 기능도 확실해 수심 깊은 곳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했습니다. 배터리 포함 풀세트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었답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실용적이라 손에 쥐기 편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추천하고 싶어요. 다이버분들뿐만 아니라 해양 레포츠를 즐기는 모든 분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후레쉬 해루질 랜턴 LED 줌 C타입 몬스터 파워 XHP 360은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랜턴의 밝기와 사용 편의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특히 줌 기능이 있어 필요에 따라 빛의 범위를 조절할 수 있어 해루질이나 캠핑 시 유용하다는 리뷰가 많아요. 배터리 수명도 만족스럽고 디자인 또한 심플해서 손에 쥐기 편하답니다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해루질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멀티멀타 LED 전문가용 스쿠버 프리 다이빙 후레쉬 서치라이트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. USB 충전식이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수중에서도 완벽하게 방수 기능을 발휘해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이 밝기와 배터리 지속력에 대해 매우 만족하는데 특히 깊은 바닷속에서도 선명한 빛을 제공해 다이빙 시 안전성을 높여준다고 하네요. 다이빙뿐만 아니라 야외 캠핑이나 낚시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 가성비도 아주 좋습니다. 이 제품은 모든 수중 활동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